자, 오늘은 사월 오일 토요일입니다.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이고 밀양에서 걷기대회가 있어서 걷기대회를 한번 참여해 보려고 아침 일찍 나섰습니다. 여기는 저희 집이에요. 뒷마당에는 아궁이가 있답니다. 백숙을 그냥 맛있게 삶아 보겠습니다. 양배추, 부추, 수국이, 금잔디. 이 대추나무는 여기 이사 와서 심었는데 한 이 년 됐어요. 그때 처음에 한 요만했었는데 이만큼 컸네요. 아직 싹을 트지 않았습니다. 당귀, 이것은 로즈마리, 이것은 석류. 저희 마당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 집, 우리 마을. 오늘 날씨가 좀 흐리네요. 오늘 비가 온다고 원래 했던 것 같은데 비는 안 오고 날씨가 좀 흐린 것 같습니다. 내마 준비됐습니까, 우리 보민이? 준비됐습니다. 오늘 걷기 대회에 저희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오늘 식목일 나무 많이 심으세요.
화이팅! 행사장 엄청 가까워요. 여기는 영남루, 밀양 영남루 들어오셨죠? 밀양의 영남루입니다. 밀양의 마스코트 국밥이. 아주 무서워, 밀양 무서워. 상품권을 받으려고 줄 쓴 것 같아요. 아침 일찍 사람 진짜 많이 나왔다. 새마을금고 주최이기 때문에 에코백을 <laughs> 다 하나씩 받았습니다.
스마일. 걷기 대회 나왔습니다.
편하게.
출발합니다. 가자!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 점 이 킬로미터 맞죠?
네.
오 점 이 킬로미터. 좀 흐린 게 좀 아쉽다. 벚꽃은 만개했고, 이렇게 강 따라서 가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와요. 오 점 이 킬로미터. 섬이지, 섬. 런닝하기도 좋고, 런닝하면 돌아가지 않는 이상 어쨌든 오 점 이 킬로미터 뛰는 거고, 걸어도 돌아가지 않는 이상 오 점 이 킬로미터를 걷는 겁니다.
밀양 강둔치.
밀양 강둔치. 도심 속에 이렇게 나무도 많고 벚꽃도 많고, 다리를 보면 그게 생각나. 영화 괴물. 괴물이 다리를 타고 올라올 것 같았고, 큰 장미공원인데 아직 장미가 안 폈는데,
진짜 종류별로 너무 예쁜데 그때 한번 나와요.
언제쯤이었지 이게 피면? 여름이었나?
따뜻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더웠던 것 같아.
어, 그때 와서 다음에 한번 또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진짜 멋있어요, 장미.
에버랜드보다 더 예뻐.
에버랜드? 어, 에버랜드만큼 시원없는 것 같아. 일 코스 도착. 네, 감사합니다.
이야.
이걸 받아야지 나중에 직원 확인을 받고 결승전 가가지고 경품 추천을 할 수 있습니다.
밀양강 둔치를 따라 걷다 보면 파크 골프장이 있어요. 이렇게. 근데 엄청 잘 돼 있고 오늘 또 마침 전국 파크 골프 대회가 있네요. 보이시나요? 저 벚꽃.
강물에 비친 벚꽃.
이 벚꽃이 끝도 없이 <laughs> 여기도 벚꽃, 여기도 벚꽃.
그 왼쪽 편에 보는 저 벚.
개나리와 보이시죠? 오른쪽엔 개나리, 왼쪽엔 벚꽃. 여기는 세상에서 가장 이쁜 꽃. 뭔가 좀 감성적인 도시예요, 밀양은. 자, 이제는 여기 소나무 군락지. 엄청 소나무가 큰 소나무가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피톤치드 충분히 충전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여전히 여기 또 벚꽃. 소나무 군락지를 지나면 강수장, 강수장 있고, 이제 좀만 더 걸어가면 이제 영남루가 나옵니다. 어. 저 멀리 여기 출발했던 영남루가 보입니다. 이거 꽃의 이름을 아시는 분 있을까요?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지만. 도착!
애기 거 같아. 아, 저 누려 일단
오늘의 경품 크리넥스, 신라면, 쌀, 에어프라이기, 어, 청소기. 자, 저희는 집에 왔습니다. 경품은 뭐 꽝꽝꽝꽝이고, 그죠? 어, 아침 일찍 가서 걸었다는 거에 의미를 두고 재밌게 운동했다. 했다. 그럼 나도 안녕. 바이바이.